요즘 스페링 끼던데요?
야,
범인님?
네? 개구리인데 그거.
시프트 스페링 빼고.
아, 시프트요? 근데 저는 지금 시프트랑 평타링이랑 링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긴 한데 그냥 평타가 최고인데?
시작했다.
아, 이거 평타, 이걸 되게, 아!
가자가.
나 이걸 평타 쳐서 막고 있긴 했는데, 이라고.
나 존나 아프게 맞았어.
아, 이걸 존나 아프게 맞아버려.
아.
나 번지당했는데, 씨발. 이쪽으로.
죽는 생각 못했네.
에, 마틴 잘해, 조심해야 돼, 씨발.
딜러 다 딴 거 같은데 거의?
원 밖에, 앞에 쌌는데, 오히려?
번지.
안 죽는데, 근데.
님 그거 내려와요. 타워 맞아. 나 이거 스킬 없는데?
아이고, 이겼다. 역시 목이 정답이었어.
좀 거리 유지 봐.
타타타타!
나 부셔야지.
깨요.
이걸 중앙에서 오겠지?
저기 갔네.
저기 갔네?
그냥 우린 깹시다.
아, 몰라.
이번엔 안 당한다, 이 새끼야.
깰 거야.
<laughs> 우리가 깹시다.
아.
아, 어차피 타워 올리면 이기는 게임이야.
아,
맞지 맞지.
근데, 이
아.